아. 사람 너무 많은데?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네고왕 진행을 맡은 류수현이 아니라 광희입니다. 반가워요. 아, 근데 이거 제작진은 시간이 몇 시인데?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오는 거야.
아이고, 광희 씨 빨리 오셨네요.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아, 평소에는 맨날 늦으시더니 왜 오늘은 이렇게 빨리 오셨죠?
무슨 소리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, 아, 저희 오늘 네고 뭐 하나요?
아, 저희 오늘 어디 갈까요? 3, 2?
일루전?
그렇죠.
거기 춤동아리 아니야?
아, 맞죠. 우리 kaist 최고의 춤 동아리 일루전 오늘 네고하러 갈 겁니다.
아, 너무 기대되는데 그 오늘 정기 공연한다는 거기.
네, 맞습니다.
아, 너무 기대돼. 너무 좋아. 어떡해. 너무 좋죠?
빨리 갑시다.
어머머머머. 잠깐 와봐. 잠깐 와봐.
저요?
아, 그치, 그치. 오늘 일루전 정기 공연하는 거 알고 있어요?
아, 당연히 알죠. 혹시 방금 그 삐까번쩍한 거 오프닝 못 봤어요?
아, 당연히 맞지. 그거 금색 막 반짝반짝하는 거 너무 멋있었죠?
그러면 혹시 오늘 네고왕하러 일루전 가요?
척하면 척이네. 혹시 다음 공연 뭔지 알아요?
아까 봤을 때 아마 귀여운 새내기들의 어반 공연일 거예요, 아마도.
그쵸, 그쵸. 다음 공연은 우리 새내기들과 함께하는 귀여운 어반 공연이 무려 2개나 있다고요. 봐야겠어, 안 봐야겠어?
아, 당연히 봐야죠.
그쵸, 여러분들 제가 3, 2 하면 일루전 해주시면 돼요. 자, 3, 2.
3, 2.